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보건행정 담당하고 있는 김희영입니다. 일단 제가 시군구, 우리 시군구청장의 지휘감독을 받는 건 아실 거예요. 보건소장에. 그래서 조직 얘기를 잠깐만 하고 우리 현장 얘기가 얼마나 비참한지 요걸 좀 얘기할까 합니다. 자, 우리 시군구청 안에는 국이 물론 다른 구마다 조금씩 다르긴 하는데 대부분 이렇게 있습니다. 안전행정국부터 교통건설국까지 다 국입니다. 국장입니다. 근데 보건소만 소장이에요. 자, 레벨이 높은 거야, 낮은 거야? 낮은 거죠. 예, 그 보건소 밑에 우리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요 5개 국은 하는 일이 거의 비슷해요. 결국 행정안전부 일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마치 행정안전부의 자식임을 드러납니다. 하는 일 자체가. 근데 우리 보건소에서 하는 일은 약간 다르죠. 왜? 보건에 관한 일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물론 행정안전부이긴 하지만 안전이 보건과 관련은 있지만 약간 핀트가 좀 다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 있는 국장들이 보건소에서 하는 일은 좀 다른데 우리랑 좀 다른데 다른 인간들 아니야? 라고 취급을 하게 된다는 거죠. 결국 왕따 비슷하게 취급을 하는 거예요. 왕따. 자, 그럼 우리는 그러면 그 행정안전부 일만 하는 게 아니라 또 보건복지부 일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굉장히 왕따를 당하면서도 양쪽 일을 다 하는 슈퍼맨 같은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런 상황에서 얘네들은 계속해서 왕따 시키고, 근데 제가 이랬잖아요. 예산은 시군구의 예산을 따야 된다. 이러다 보니까 얘네들이 자기 일하기도 바빠 죽겠는데 돈 달라고 얘기하니까 돈 주긴 싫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왕따 시키려고 하는데 그 왕따 시키는 것 중에 하나 큰 게 이제 우리를 이제 무식하다고 이제 왕따를 시키는 거죠. 그래서 제가 현장에서 가장 들었던 한 맺힌 말 중에 하나가, 아니 쟤는 유치원도 안 나왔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결국 유치원들도 다 아는 얘기를 쟤는 모른다는 거죠. 그러면서 하는 말이 보건소 식구들 다 그래 이렇게 표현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얼마나 한이 맺혔으면 6개월 만에 보건소 근무한 지 6개월 만에 제가 석사 보건행정을 이제 들어가게 됩니다. 얼마나 한이 맺혔으면 그렇겠습니까? 자, 결국 제가 왜 이 얘기를 하냐면, 여러분 이제 정말 열심히 미친 듯이 공부를 했어. 뭐 1년, 2년 공부를 했어. 그래서 드디어 합격을 하고 내가 이제 보건소로 발령을 받았어. 첫날 빨간 카페트 깔아줄까요? 안 깔아줄까요? 안 깔아줍니다. <laughs> 그렇죠? 그게 잔인한 현실이라고 생각하시면 돼. 자, 그러면 제가 왜 이 얘기를 하느냐? 합격은 당연한 겁니다. 합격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우리는 이미 합격할 거고요. 우리는 언젠가는 보건행정가가 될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딱 정해져 있어. 언젠가는 될 거야. 그러면 일단 스타트할 때를 어때? 당당하게 해야 되겠죠. 예, 당당한 스타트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내가 겨우 합격했어. 그래서 소심한 자세로 스타트를 하면 걔네들이 엄청 많이 무시하고 무시를 당하는 거 알면서도 그냥 사회생활 또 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당당한 스타트를 좀 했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하시면 당당한 스타트.
자, 그 행정하는 애들, 특히 구청에 있는 행정하는 사람들은요, 상대편의 약점을 알아요. 그래서 약점을 파헤쳐서 약점을 갖고 우리를 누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 약점 때문에 되게 많이 힘들었는데, 여러분들한테 제가 그 공무원 생활한 지 한 10년 넘었거든요. 그러니까 당당하게 여러분 선배라고 할 수 있는데, 선배로서 제가 하는 말은, 자, 약점을 갖고 누르더라도 약점을 좀 부각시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그 사람이 제 절름발이야, 발이 절름발이야 라고 했을 때, 그래 나 절름발이야. 그러면 네가 내 다리 대주면 되겠네. 이렇게 이야기하시면 돼. 그리고 너 그래 저 유치원도 안 나왔나 봐. 그래 나 유치원 안 나왔어. 그럼 유치원 나온 네가 나한테 가르쳐주면 되겠네 라고 좀 당당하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내가 아무런 지식도 없이 큰 소리 쳐. 그러면 그 사람들이 뭐라 그래요? 미쳤나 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내가 많은 지식을 갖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근데 다행히도 우리는 보건하고 행정이야. 보건행정가예요. 자, 행정은 우리가 걔네들한테 밀릴지도 몰라요. 그렇지만 우리는 보건이라는 걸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보건으로 미루면 돼요. 그런데 문제는 우리는 보건도 모른다는 거야. 그치? 그래서 우리는 행정도 모르고 보건도 모른다는 거야. 그래서 제가 얘기합니다. 당당한 스타트를 위해서 지금 인간이기를 포기해라. 제가 부탁하는 겁니다. 인간이기를 포기하셔야 돼. 결국 제가 외우라면 외우시고, 제가 이해하라면 이해하시고, 그렇죠? 공부하라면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